그 민지 씨, 월말 보고서 이거 안 줄 거예요? 우리 지금 직원들 백이십 명, 우리 뭐 퇴근 안 할 거야? 밤새 야근이나 할까? 날 진짜.
네,
아유, 김대리, 아, 그 빨리 일 좀 진행 좀 해줘요 좀. 아, 그런 식으로 하면 우리 다른 회사랑 일을 하지. 아, 그렇게 나올 거야? 뭐 어떻게 다른 회사랑 어떻게 진행해?
야, 너 그 얘기 들었어? 김 과장님이랑 민지 썸 타는 거. 이걸 한두 번 본 게 아니야. 아니, 그리고 둘이 술 먹고 모텔까지.
아, 아.
아니, 우리 퇴근 안 할 거냐고.
네.